트럼프와 시진핑이 통화를 한다고 합니다. TQQQ, SOXL 상승 랠리를 시작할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반등 중인 이 종목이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아이에스엠 제조업 때문에 안 좋았지만 시장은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관세로부터 어느 정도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주가 모습입니다. 메타는 에이아이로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반도체 섹터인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이 상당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 하루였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약간의 부진을 하고 있지만 다시 반등하는 날이 올 거라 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머스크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언젠가 다시 상승하겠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빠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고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녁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반 사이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관세 마감 시한이 임박했다라고 얘기하면서 수요일까지 각국의 최고 제한을 촉구를 바라고 있습니다. 미국도 급하다는 얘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시진핑은 이번 주 통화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주가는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좋게 마무리되지 않을까라는 시장의 예측이 있겠고, 지금 관세로 누른다 해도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계속 풀어주고 있기 때문에 눌리면 올라가고 눌리면 올라가는 모습이 계속 연출되는 주가 시장입니다. 십 년물 금리를 보시면 이렇게 쭉 상승했다가 약간 빠져서 지금 약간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급격한 상승과 급격한 하락은 없고 파월의 입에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아직까지는 파월은 경제지표를 보고 얘기하겠다라고만 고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급격한 하락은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달러 원 환율은 천삼백칠십칠 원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부분부터는 적립식으로 계속 분할 환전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만약에 천삼백오십 원 이하로 내려간다면은 피라미드 형식으로 조금 더 크게 비중을 들여서 바꿔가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달러를 장기 자산으로 보시고 여러분들 보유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약간 빠지는 건 했지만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만 천사백오십 정도의 위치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가능성들은 충분히 열려 있지만 지금 이렇게 높은 단계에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이만큼을 먹고 나오기에는 지금 현재는 한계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밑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계속 기다리시면서 상승과 하락을 느끼시면서 위에 올라가면 익절을 해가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좀 챙겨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오천구백삼십오 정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 문제만 해결된다면 육천, 그리고 육천백까지도 금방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구간이 너무나 어, 수익을 내기에는 짧은 구간이다. 그래서 리스크는 밑으로는 있는데 위에 이 정도 먹자고 들어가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밑에 잡으신 분들이 한해서 보유자의 영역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우도 지금 사만 이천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상승할 가능성들은 현재 열려있다. 하지만 이 박스권을 어느 정도 거친 다음에 올라가지 않겠나라고 현재는 보고 있습니다. 에스에이치도 보시겠습니다. 계속 적립식으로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십육 불 팔십팔 센트 이상부터는 적립식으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빠진다면 이때가 모아가야 할 찬스가 되지 않겠나라고 schd 보고 있습니다. 큐큐큐를 보시겠습니다. 큐큐큐는 오백이십삼 불 정도의 위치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쭉 올라간다라고 어, 이렇게 들어가기보다는 이럴 때 들어가시는 게 좋았고, 지금 현재는 기다리시면서 여러분들이 관망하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어 보입니다. 티큐큐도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급격하게 올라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약간 빠졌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약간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갈 가능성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빠지는 구간마다 모아가시더라도 지금 당장 무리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어느 정도 반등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올라온 데 대한 되돌림 어, 백삼 케이 정도가 상당히 여기서부터 반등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좀 더 갈 수 있지 않겠나라고 현재는 보고 있고, 어, 중요한 지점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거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지 않겠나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비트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면서 약간 반등을 해줘서 지금 이천육백까지 다시 올라온 모습입니다. 이천사백 대까지 떨어졌지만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지금 박스권에서 탈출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팔란티어를 보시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이렇게 약간 박스권을 거쳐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최고가를 계속 갱신해 가면서 여러분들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이 불 여기서부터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라고 팔란티어를 보고 있습니다. 매수하셨던 분들은 그냥 쭉 홀드 하시는 게 팔란티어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이온큐가 지금 인수 합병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좀 빠지고 있는데요. 빠지면 이때가 아이온큐를 모아갈 기회라고 현재는 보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구까지, 지금 팔십 대 이거 너무 높았죠. 이때는 분명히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는 익절을 했고요. 그래서 쭉 떨어진다. 그래서 어느 정도 삼십구 분까지 온다. 그러면 이때가 여러분들 매수할 찬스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오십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요 밑으로 좀 더 빠질 수도 있겠다. 좀 더 빠져서 어느 정도 삼십육 불대 이 정도 모아준다면 아주 좋은 찬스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모아가신다면 이때부터 모아가시는 것도 전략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에스엠알도 지금 이렇게 쭉 올라와서 높은 알에스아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들어가서 먹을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쭉 빠질 수도 있고, 지금 현재도 지금 칠십이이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물론 알에스아이가 계속 높게 유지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들어가서 이 구간을 먹고 나오기에는 리스크가 더 많아 보이는 에스엠알입니다. 엔비디아를 보시겠습니다. 엔비디아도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 후 박스권 만들고 올라왔다가 이렇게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 하지만은 지금 높은 알에스아이를 보고 있어서 지금 이럴 때 들어가신 분들은 홀드겠지만 지금 들어가서 이 앞으로 백오십까지 먹겠다 하기에는 조금 더 위험한 구간이긴 합니다. 속수에도 보시겠습니다. 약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십육 불대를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계속 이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어 보이고 알에스아이도 어느 정도 지금 오십오까지 왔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왔다가 빠져서 지금 약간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방향을 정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은 약간 말아 올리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백일선과 오일선이 멀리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교차되는 지점까지 왔을 때 애플을 투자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테슬라는 이 상승 채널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약간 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알에스아이가 빠지거나 스토캐스틱이 좀 더 빠져서 말아 올릴 때 들어가시더라도 들어가시는 게 좋겠고, 그 전에 일론 머스크가 나와서 뭐 새로운 뭔가를 발표해 준다면 바로 상승이 할 수 있는 게 테슬라라고 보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서 투자하시면 좋겠고, 내려오면 그때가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삼백삼십을 지켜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만약에 못 지켜준다면 삼백십 불, 삼백 불까지 좀 지켜주면서 여기서 반등 나오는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티에스엘엘도 보시겠습니다. 약간 좀 빠졌죠. 그래서 십사 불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반등이 나오려면은 일론 머스크의 한 방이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고, 지금 현재는 뉴스들이 사이버 택시 저가 모델에서 계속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이 뉴스가 말고 다른 뭔가의 뉴스가 필요하지 않겠나, 그리고 실적으로 그리고 판매량으로 전기차가 받쳐준다면 그때부터 상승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번 미국 주식 멤버십 가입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고요. 그렇게 나오면 가입 버튼이 나옵니다. 그 위에도 멤버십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가입 버튼 누르시면요. 메가커피는 지금 천구백구십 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종목 그리고 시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부터는 텔레그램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나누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탑시크릿 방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 플러스 카카오톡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대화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가입하는 방법은요. 게시물을 누르시고요. 시크릿 멤버는 이 링크를 누르면 지금 카톡방하고 텔레그램 링크가 나오고요. 스타벅스는 스타벅스 멤버십에 누르시면 오월 텔레그램 링크가 나옵니다. 거기에 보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